안녕하세요. 감성한약사 대호 오늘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 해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오늘은 다이어트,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최근에 뭐 지구에서 가장 돈이 많은 누구죠? 어, 누구더라? 그 테슬러, 테슬러 대표, 대표님. 그분이 위고비를 통해 가지고 살이 엄청 빠졌다고, 엄청 빠졌다고. 그래서 이제 위고비 신드롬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불었죠. 음. 근데 위고비 과연 그 신드롬만큼 효과가 있을까요? 음? 아, 생각해봐야 합니다. 어, 맨 처음에 어, 위고비가 사람들에게 전파를 한다는 거는 이제, 어, 그 뭐였었죠? 테슬라 그 대표님? 이름이 뭐였었죠? <laughs> 하여간 그분이 얼마나 많은 고민 끝에서 선택을 했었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살이 많이 빠졌다 그러면서 정말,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 언제 들어오냐, 그리고 한국에 들어온 이후에도 정말 많은 친구들이 그 위고비에 대한 부분들을 살짝살짝 검토하면서 효과를 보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위고비가 효과도 있지만 부작용, 부작용은 없을까요? 맨 처음에 이야기한 친구들, 위고비를 하고 싶은, 맞고 싶은 그런 친구들이 부작용이 없다고 어마어마하게 좋은, 음, 약이라고 그렇게 이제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위고비의 사례를 잘 보시게 되면 부작용 분명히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구통, 설사, 뭐 신장, 급성 신장이 안 좋아진 사례도 있습니다. 약이란 건요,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물도 공기도 과하게 되면은 사람은 죽습니다. 그래서 키푸드의 정신은요, 그리고 키푸드의 생각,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의학을 공부한 사람은 독에 대한 개념을, 어, 정도에 대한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 밥도 부작용 없는 밥도 배 터질 때까지 먹으면 죽잖아요. 이 이야기는 언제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위고비에 대한 부작용. 음, 근데 사실 위고비에 대한 부작용이라고 이렇게 한정 짓기는 어려워요. 어, 체중이 급격하게 빠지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기본적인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탈모죠. 맞습니다. 영양분이 급격하게 소실되면서 영양분이 내가 필요한 곳에 갈 영양분이 줄어들게 되면은 탈모가 생길 수 있지요. 두 번째, 생리가, 생리불순이 오거나 생리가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몸을 살아가기도 바쁜데, 음, 내 몸이 먹고 살 영양분도 부족한데 과연 다시 잉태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하시게 되면 탈모와 아울러서 생리불순 또는 생리가 끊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는요, 어, 양방적으로 본다 그러면 식욕 억제하는 쪽, 식욕 억제하는 쪽 하나, 흡수가 안 되는 쪽 두 번째, 뭐 보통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대개, 어, 식욕을 억제하는 쪽이 이제 리덕틸 제제 쪽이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약을 먹어요, 입맛이 떨어져요, 식욕이 떨어져요, 식사량이 줄어요, 살이 빠져요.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러분이 아무리 식욕 억제제를 드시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맛에 대한 기억을 지워드릴 수는 없어요. 분명히 머릿속에 기억이 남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 속에서, 어, 식욕 억제제를 끄는 시점에서 식단 조절이 안 된다. 그럼 결국 살이 다시 찝니다. 그럼 두 번째, 흡수 저해제. 흡수 저해제 뭐, 뭐가 있어요? 제일 흔한 게 이제 가르시니아 이런 거 있네요. 뭐 제니칼 제제 뭐 이런 쪽이 그런 쪽인데, 이 아이들은 먹어도 흡수가 덜 되거나 안 되면서 배변으로 나와요. 좋아요. 살 빠져요. 많이 먹어도. 그런데 먹는 만큼 위는, 탄력이 있는 위는 늘어나기 마련이고요. 늘어난 위에서는 식욕을 촉진하는 위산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흡수 억제제를 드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살은 빠져도 끊는 그 순간부터 식욕 조절이 안 돼서 살이 다시 찌기 마련입니다. 결국에는요, 요요 없는 다이어트는 절대 없습니다. 아마 어, 감성한약사 대호 김대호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절대란 단어를 좀처럼 제가 쓰지 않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확률이 높다는 의미의 표현이거든요. 근데 어, 기본적으로 요요가 없는 다이어트는 절대 없기 때문에 살이 빠졌었을 때 반드시 근육운동, 유산소 운동, 그리고 규칙적으로 삼 개월 이상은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이요, 당연히 아시죠? 중요한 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참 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운동보다 더 힘든 거는, 살찐 사람들이 힘든 건 뭐냐면은 식욕조절. 식욕조절에서 특히 연말, 연초는 모임이 많은 시기인데요. 그 많은 음식들과 여러 가지 음악, 흥분된 분위기 속에서 어, 식욕은 다시 땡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연말 연초 또는 연말 연초가 아니더라도 약속이 많이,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살이 안 빠집니다. 절대로요. 일주일에 두 번 딱 약속은 그 정도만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연달아 붙이지 말아주세요. 내가 스스로 작은 거라도 지켜내려는 의지가 결국 다이어트까지 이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생각해보면 그렇게 꼭 매일 가야 되는, 꼭 가야 되는 모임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가야 된다고 빠지면 왠지 내 이야기를 할 것 같아서, 왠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빠지면 놓칠 것 같아서 세상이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일주일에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약속을 조절해 주십시오. 약속을 조절하는 것이 다이어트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을 왜 빼세요? 매력적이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매력적이고 사랑받는 게 이제 대전제잖아요. 근데 매력적이고 사랑받기 위해서 꼭 살을 빼야 할까요? 빼면 좋지요. 근데 제가 나이가 오십이긴 하지만 매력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매력적인 사람은요, 말에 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들으려고 합니다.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지시를 하거나 설득과 강요를 하는 사람은 외형적, 외모적으로 매력이 갔다가도 서서히 결국에는 멀어지기 마련이에요. 이혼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외모 보고 결, 어, 결혼했는데 성격 보고 이혼한다. 그래서 성격이, 성격 차이가 이제 이혼 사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잘 웃으시는 분들이, 미소가 아름다우신 분들이 매력이 있습니다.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내 이야기에 대해서 경청하려는 그런 자세, 그런 부분들이 매력이 있죠. 다이어트 당장에 보이는 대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바로 오늘부터 살이 빠진 것만큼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기쁜 마음을 끌어올려서 보여주는 바로 그 미소, 그 미소가 당신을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살 빼는 목적 알고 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아, 나에게 상대방이 모르고 있는 아직 가-, 표현되지 않은 수많은 매력들이 있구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 오늘도 웃을 수 있는 그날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고비 좋아요. 그런데 웃는 당신의 미소는 위고비 그 이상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성한약사 대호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빠방.